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인 전북 고창군이 한국 대표 생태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고창군은 행정구역 전체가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된 생태계를 바탕으로 갯벌 생태지구, 만돌권역 거점 개발, 지질공원 조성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갯벌 생태지구 조성 사업은 고창군 심원면 일원의 총 사업비 240억 원을 투입해서 갯벌 탐방로와 자전거 쉼터 등 자연 갯벌과 관광을 접목합니다.
이 사업이 금년 말에 완료가 되면은 그 갯벌 탐방, 또 야영장, 휴식을 위한 야영장 이용, 그다음에 갯벌 체험 등을 하기 위해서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휴식과 탐방, 갯벌 체험 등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서해안권 대표 프리미엄 갯벌 생태 관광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만돌권역 거점 개발은 심원면 만돌권역을 중심으로 마을 생태숲, 박물관 등을 확충해 갯벌 생태지구 조성 사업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아울러 지질공원 조성은 올해 초부터 추진하여 오는 6일 현장 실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에너지의 효율적 이용과 절약을 위해 원전 하나 줄이기 정책을 실시해왔는데요. 올해로 5주년을 맞이해서 시민과 함께 성과를 평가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서울시는 오늘 서울시청에서 원전 하나 줄이기 5주년 시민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에너지 자립 마을인 성대골 마을 주민들을 비롯해 태양광 설치 시민, 고효율 조명사업 아파트 관리소장 등이 참여해 에너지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또 엄태영 수원시장이 참석해 생태교통 수원 페스티벌과 나눔 햇빛발전소 등을 추진한 성과를 발표하고 김홍장 당진시장은 화력발전소와 송전시설 등으로 인한 지역 피해를 극복하기 위한 공동노력에 대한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이와 함께 재난영화 판도라를 제작한 박정우 감독도 참여해 원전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지난 3일 전북 군산시 서수면 오골계 농장에서 AI가 다시 발생했습니다. 지난달 말 AI 방역 활동이 종료된 이후 재발한 것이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 4일 도청 재난종합상황실에서 차단 방역을 위한 긴급 특별 방역 대책회의를 열고 심각 단계에 준하는 강력한 방역 조치를 펼쳐나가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전북도는 재난재해대책본부 실무부서를 가동하기로 하는 한편 방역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도내 전 시군, 전통시장의 생가금류 거래 등을 전면 중단시키는 한편 철저한 방역 활동을 당부했습니다.
한국환경공단에 따르면 전라북도가 지난해 10월 이후 전국에서 가장 높은 미세먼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에 환경단체들이 미세먼지 주 원인으로 새만금 용지 조성 사업을 지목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한결 기자입니다.
높은 미세먼지 농도로 전북 도민들이 고통을 호소하는 가운데 미세먼지 발생 원인으로 새만금 용지 조성 사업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낮에는 일절 못 열어놔. 조금만 열어놓고 나갔다 들어와서 이렇게 쓸면 먼지가 한 주먹씩 나와요. 보면은 새만금이 보이질 않아. 그 미세먼지 때문에 저 이러는 것이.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면 걱정이에요, 여름에.
이에 대해 전라북도는 충남에 위치한 화력발전소와 중국발 미세먼지 영향 때문이라는 입장이며 농어촌공사 새만금 사업단은 새만금 용지 조성 사업이 전북권 미세먼지의 주 발생 원인이라는 것은 무리한 주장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전북환경운동연합은 화력발전소가 위치한 충남 지역과 같은 서해안권인 전남 지역보다 전북 지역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음을 지적하며 새만금 용지 조성 사업을 전북권 미세먼지의 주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간척지는 만경강과 동진강 하류에 형성된 갯벌로서 지표의 식생을 제거하고 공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갯벌의 건조된 미립질 퇴적물이 비산하여 내륙으로 확산된다는 것입니다.
새만금 사업이 주변 주민들에게 미치는 피해, 그리고 혹시 전라북도에도 미칠 수 있는 피해 부분에 대한 정확한 실태 조사와 거기에 따른 대책들을 마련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농어촌공사는 5월 말 농생명용지 1-109 일부 지역에 방진 펜스를 설치했으며 전북도는 미세먼지 원인 규명 및 대책 마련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K-LAN 한결입니다.
남원시 이백면 당매마을 비보림이 국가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됐습니다. 남원시에 따르면 당매마을 비보림은 1455년 단종 왕희찬탈에 순흥한씨 조상이 불사이군 충절을 지키기 위해 현 지역으로 낙향 후 마을을 형성하면서 조성한 숲입니다. 비보림은 마을 보호 목적의 보호림 기능, 마을로 불어오는 강한 바람을 막기 위한 방풍림 기능, 길을 보강하기 위한 비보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남원시는 구룡계곡 구룡폭구곡, 신기마을 비보림과 축성 표석에 이어 당매마을 비보림까지 모두 세 곳의 국가산림문화자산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바쁘게 취업 준비하느라 대학 생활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대학생의 진로와 취업 정보들을 한 곳에 모은 축제형 박람회가 지난 3일과 4일 이틀에 걸쳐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8회째를 맞는 2017 유니브엑스포 서울은 직무체험과 강연, 멘토링 등 대학 생활과 관련된 콘텐츠들을 한 곳에 모으는 박람회로 대학생들이 서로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올해 유니브 엑스포는 청춘의 통로가 되다 유니브 엑스포를 주제로 0학년부터 4학년까지 총 5개의 존과 기업존으로 나눠 운영됐습니다. 또 각 프로그램은 80여 개의 대학생 동아리와 대외활동 그룹에 속한 300여 명의 청년들이 직접 구성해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다양한 릴레이식 강연이 진행되어 대학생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멘토와 인생 선배로부터 조언을 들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